사진 찍을 때마다 한쪽 턱만 유독 발달해 보이고 얼굴 비대칭이 너무 도드라져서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요. 부평 굴포천역에 얼굴 윤곽 관리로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이번에 다녀왔습니다. 테카윤곽 관리와 풀 데콜테를 받을 수 있었던 클레오파트라라는 곳인데요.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원장님께서 제 얼굴을 보시더니 제가 평소 어느 쪽으로 음식을 자주 씹는지, 잠을 어떻게 자는지 바로 맞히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 높낮이 차이하고 턱 라인 비대칭이 고민이었는데 저에게 딱 맞는 프로그램을 추천해 주셨고, 특히나 예비 신부님들이 촬영 전에 필수 코스로 받는 신부 관리 라인이 저한테 잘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관리를 시작해봤습니다. 클렌징과 데콜테 그리고 경락 테크닉이 들어가고 비대칭 교정이 들어가는데요. 이후에 테카라는 기계 관리와 함께 모델링 핏까지 들어갑니다. 관리가 끝나고서 제가 거울을 보고 만져봐도 정말 턱 라인 집중적으로 만져주셔서 얼굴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포인트고, 어깨와 목 라인 풀어주시는데 정말 얼굴 붓기가 쫙 빠지는 느낌이에요. 원장님이 교육도 하고 계시니까 참고해주세요.